안녕하세요. 오늘은 3D Max에서 선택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선택을 할 때 실린더에서 삼각형을 한 번에 좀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보고 또 그 밖에 몇 가지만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실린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실린더를 임의로 만들고 F4번에서 엣지를 보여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보면은 이쪽에 보면은 이제 윗부분하고 아랫부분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 이제 cap segment를 눌러주면은 이제 점점 생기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런 게 3개 정도로 예를 들어서 해보고 그 다음에 edit poly나 editable poly를 얹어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보통 선택을 할 때 지난번에 배웠던 게 polygon 한 다음에 여기 있는 by vertex라는 걸 배웠죠. vertex를 선택하면은 polygon 전체가 선택되는 거, 여기 있는 polygon을 선택하면은 여기 있는 vertex를 선택하면은 한 번에 선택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해서 컨트롤 윗 버튼 윗 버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쉽게 선택을 할 수 있죠. 이런 방법이 있는데 요거 말고도 by vertex를 끄고 by angle로 해서 여기 각도가 뭐 0, 1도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선택이 되죠. 근데 46도로 해보면 90도로 해보면 이제 밑에까지 선택이 다 되는 거죠. 각도가 90도가 넘어가니까 80도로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by vertex나 angle을 쓸 수도 있는데, 이쪽에 보면 이제 ribbon tool을, 여기 있는 ribbon tool을 켜서 모델링에서 여기 보이죠? 여기 보면은 뭐 preview off가 있고, 우리가 선택하는 게 preview off예요. 항상 선택하는 게 선택을 해야지만 나타나는 거가 preview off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가 더 있는데 preview sub object, 요거는 하위 object를 클릭 안 해도 볼 수가 있거든요. 하이라이트가 선택이 돼서, 그래서 이렇게 요 preview sub object를 하고 이쪽에 보면 노란색이 표시가 되죠. 마우스를 올리면 거기다가 컨트롤을 누르고 움직이면은 이제 연달아서 선택이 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쉽게 선택이 되고, 이렇게 만약에 이제 여기 있다, 여기를 한 번에 선택하고 싶다, 그럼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돌려줘서 클릭하면은 좀 더 편하게 되겠죠. 아니면은 원하는 대로 뭐 이런 식으로도 모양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은 되고, 컨트롤 띈 상태에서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한번 누르고 클릭하면은 우리가 알듯이 이제 기존 거고, Alt 누르고 클릭하면 하나씩 빠지는 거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클릭하면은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 개를 빼고 싶다 이러면은 전체가 만약에 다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 개를 빼고 싶다, 그럼 컨트롤하고 Alt를 누르고 컨트롤하고 Alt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우스 커서만 올려도 표시가 돼요. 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다 여러 개가 이제 한꺼번에 지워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제 실린더를 선택할 때 요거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거죠. 아니면은 좀 더 이제 복잡한 모델링이 있다. 복잡한 모델링이 대략적으로 있다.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도 이거를 일일이 보통 여기서 일일이 하나씩 선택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엣지 loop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빨리 선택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것들을 만약에 선택할 때는 요거를 preview sub object를 누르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다 이렇게 긁어주면은 빨리 선택이 되죠. 그 상태에서 이제 불필요한 부분만 Alt로 빼주면 되고요. 하나씩 하나씩 빼주려면 이렇게 선택하면은 이제 복잡한 폴리곤들도 한꺼번에 좀 더 쉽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빼주고 싶다, 여러 개를 한꺼번에 빼주고 싶다 하면 컨트롤 Alt 눌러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 Alt 눌러서 이렇게 빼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저는 이제 편하게 선택을 하는 거를 가지고 있고, 요거 자체를 preview off랑 sub object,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preview multi는 뭐냐면은 점선 면을 한 번에 이렇게 요걸로 바꿔가면서 하위 object를 바꾸지 않고서도 점선면을 한꺼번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얘를 multi를 켜보면은 엣지로 가면은 이제 선이 선택이 되죠. 그리고 뒷면도 이게 되니까 뒷면을 선택 안 하고 싶으면 back face, ignore back facing 누르면은 뒷면은 선택이 안 되죠. 뒷면 점은 선택이 안 되고, 그래서 점이다 그러면은 이것도 컨트롤 눌러서 점을 한꺼번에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죠. 클릭하면은 여기 선택이 됐고, 뒷면도 선택이 되네요. 이게 back facing이 무시하는 게 안 되네요. 그럴 때는 또 이런 거를 선택할 때는 좀 F3을 눌러서 약간 투명 영역으로 보면서 이렇게 컨트롤 Alt를 눌러서 빼주고 싶은 데를 한꺼번에 누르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한꺼번에 빼지죠. 그래서 이건 점을 선택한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면도 선택, 선도 선택이 가능한 거죠. 마우스를 움직여 보다 보면은 선이 선택이 되죠. 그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원하는 곳을 한꺼번에 선택할 수 있죠. 그리고 뭐 불필요한 부분이 있다 싶으면 이 노란색이 나올 때 컨트롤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드래그 빼주고, 엣지가, 근데 이게 애매한 게 이게 정확히 탁 한꺼번에 마음에 들도록 딱 걸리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하다 보면은 불필요한 곳이 나왔다 하면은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 보세요. 이게 선택이 쉽지가 않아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화면에 점이 있고 선이 있고 또 면도 선택이 되는데, 면도 한번 선택이 되나 볼게요. 이 상태에서 클릭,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면은 원하는 곳이 한꺼번에 되죠. 그래서 컨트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면이 또 나왔다 하면은 빼주려면은 면이 화면에서 나오면은, 근데 저는 이게 선택이 쉽지가 않아서 잘 사용은 안 하는데, 그래도 알고 있으면은 좀 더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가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점 하면은 점이 선택이 되고, 선 하면 선이 선택이 되고, 면 하면 면이 선택이 되죠. 대신에 여기서 뭐 extrude를 해도 반응이 없더라고요. 아, 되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stack을 하나 editable poly로 해서 점을 선택하면 점이 되고, 면 선택하면 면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을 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여기 있는 preview off, 자, 그래서 요 리본에 있는 preview off sub object multi 요거를 활용해서 선택하는데 폭을 좀 넓히고 복잡한 것을 한 번에 빠르게. 그래서 저는 이 sub object를 많이 써요. 복잡한 것을 그냥 한 번에 긁어서 선택하는 걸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클릭 하면은 되는데, 얘가 요게 선택이 돼 있어요. 또 안 되네요, 이게. 4번 왜 안 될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네 다 다시 sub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도 되죠. 아니면은 요거를 엣지로 놓고 엣지를 이제 한꺼번에 컨트롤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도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방법을 하는데, 저는 이제 단축키를 탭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탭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요게 바뀌는 게 보일 거예요. 탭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돼서, 평소에는 뭐 polygon을 이렇게 선택하다가도 아, 불편하다, 이런 게 나온다 싶으면은 탭을 눌러서 컨트롤 누르고 이제 선택을 하고, 또 탭을 눌러서 이제 뭐 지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선택을 하면은 좀 더 쉽게 작업 속도를 좀 줄여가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의 폭을 좀 넓혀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